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이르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디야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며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조용하고 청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율법에 쓰여진 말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종이 일러 스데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나무 가지와 종려나무와 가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백성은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서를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규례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영적 부흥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벽이 재건되었어요. 무너졌던 성벽이 재건되어서 소위 말해서 하드웨어가 구축이 됐단 말이죠. 이제 소프트웨어를 채워야 할 것인데 그 채우는 모든 일들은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을 채울 때에는 말씀으로 채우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예수 없이 그리스도인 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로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말씀으로 충만한, 요 정도 하면 아멘도 나올 것 같은데 하여튼 사랑이 충만한, 진리로 충만한 뭐 이러한 모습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영적 갱신, 부흥은 어김없이 말씀을 통해서 시작되었죠. 어, 우선은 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 든 생각 먼저 말씀을 어, 증거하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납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한 것이겠죠. 오늘날 우리는 어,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말씀을 읽을 때에 일어나지는 않아요. 물론 일어나는 교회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러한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또, 또 존, 존중하는 마음으로 아멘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어, 읽혀지고 선포되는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어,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어, 우리가 듣게 될 때에, 읽게 될 때에 정말 어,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어, 마음을 다하는 것, 어, 이런 것이 우선 어, 필요하다 하겠다 싶고요. 그러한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어, 읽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될 때에 학사 에스라를 초청하였고 율법을 가르쳐 달라고 어, 이야기하죠. 배움 혹은 또 요청, 어, 이거는 믿음 있는 자의 특권입니다. 어, 기도도, 기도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러한 모습으로 어, 나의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 채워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우리 모습이 또한 되어야 하겠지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 깨닫고 또 마음에 감동이 있고 그 어, 삶 가운데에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믿음 없으면, 그리고 또한 감동 없으면 어, 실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어, 아멘 하면서 어, 그렇게 기뻐하며 즐거우며, 아, 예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러한 일들이 많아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요. 아, 안 들려집니다. 어, 혹시 다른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 무슨 말을 해도 안, 들, 안 들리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라고 할 때 이거 이거 큰 은혜거든요. 어, 우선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말씀은 이러한 까닭에 아멘 아멘이라고 한, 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어, 굽혀 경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그리고 아울러서 어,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게 되고요. 진짜 말씀이 선포된다고 한다면 어, 감동이 있어서 어, 혹은 나, 내 자신의 부족함이 눈에 보이게 돼요. 그러면 눈물 흘리게 되고 어, 눈물로 자복하는 이러한 모습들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은혜예요. 감동 감화 역사가 어, 있는 건 아니겠어요? 또 너무 감사해서 찬양하게 되기도 하고요. 이러한 모습들이 어, 우리 교회 가운데 펼쳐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흥, 어, 뭐 옛날 이야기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어, 분명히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로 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 부흥의 역사는 어김없이 어, 말씀, 그리고 기도, 어, 그 다음에 또, 또 뜨거운 찬양, 열정, 어, 사랑의 나눔, 그리고 뭐 우리 삶 속에서 온전하게 어, 보여지는 것이니까요. 이러한 모습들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그냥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너무 감사해서 봉사도 기꺼이 하는 자발적인 헌신과 섬김과 나눔들이 펼쳐지게 된다면 아, 부흥하지 말라고 해도 어, 될 줄 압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어, 정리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이럴 때는 아멘, 어, 기도와 어, 뜨거운 어, 찬양이 어, 정말 감사함으로 어, 정말 뜨거운 찬양들이 기도가 어, 울려 퍼지고 또 봉사와 섬김이 나눔이 실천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이해하고 순종하여서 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어, 이 시대에 어, 우리를 통하여서 펼쳐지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 편에서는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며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고 또 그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 감화 역사가 펼쳐져서 아버지 하나님 또 눈물이 있게 하시고 기도가 있게 하시고 찬양하며 감사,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로 인도하여 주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자라게 하여 주시고 열매 맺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그 열매가 익어가는 모습, 그리고 그 열매로 인하여서 우리 모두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 모든 것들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나누고 베풀기에 부족함이 없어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과 함께 기뻐 즐거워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의 내 안에 있는 죄에 대하여 예민하게 하여 주시고 돌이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넘쳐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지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일컬음 받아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에 부끄럽지 않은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한 사명이 있을 것이고 또한 내게 주어진 달란트가 있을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그 달란트를 남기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께 칭찬 들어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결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아버지 하나님 이해하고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주의 백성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음에 감사하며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할 것들이 너무 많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은혜라고 아버지 하나님 여길 수 있는 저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또한 사랑이 나눔이 아버지 하나님 실천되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